오늘은 사순절 구 일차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열두 제자의 파송입니다. 사순절 구 일차 성경 봉독, 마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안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주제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파송입니다. 열두 제자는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그 이름이 다 적혀 있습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파송하시면서 그 제자들에게 세상을 바꿔놓는 위대한 인물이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 세상을 변화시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제자들입니다. 우리 역시 제자들처럼 세상을 바꾸고 변화시키고 개혁하는 인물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 안에서 열심히 신앙생활할 때 우리는 제자들보다 더 훌륭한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고 병을 고쳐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늘 말하기를 어디를 가든지 평안을 빌어주라고 했습니다. 그 평안이, 평안을 받는 사람이 합당하면 그 평안이 가지만 그렇지 않으면 다시 빌어준 사람에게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도 예수 믿는 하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디 가든지 평안을 선포하고 평안을 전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나마 예수님의 제자들을 닮아가는 모습이 매일매일 쌓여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에 관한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방인의 길로 가지 말고 땡땡땡땡 네 글자 이내 고을에도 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땡땡이 가까이 왔다고 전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제 문제의 답이 잘 나와 있습니다. 어, 모르겠으면 한 번 더 확인하셔서 네 글자의 한 단어, 두 글자의 한 단어를 댓글란에 적어주면 좋겠습니다. 사순절 말씀 구 일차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